자, 봅시다. 다 안 됐어도 보세요. 잠깐. 여러분들 이렇게 푸는 거 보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당연히 익숙하지가 않죠. 어떻게 익숙하겠니? 오늘 처음 배우는데, 그죠? 익숙하지 않아요. 익숙하지 않은데 이런 부분, 그러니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확인 5번 들어가면서부터 헐, 헐 이걸 어떻게 맞춰 이런 거라고. 그냥 다 펜 내려놓고 선생님을 좀 보시는 거예요. 확인 5번 같은 경우는 진짜 선생님 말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한 200문제, 300문제 드릴 거예요. 나중에. 오케이? 그것만 계속 한 명만 패는 거야. 한 명만. 근데 이거를 잘해야지 고등수학을 잘해. 이 3-1은 고등수학하고 너무나 너무나 똑같아. 다른 게 하나도 없어. 오히려 얘를 다 씹어 먹고 나면 고등수학 상 중간고사 범위까지는 약간만 더 배우면 돼. 얘가 한 10이라 치면은 한 이 정도만 더 배우면 고등수학이 끝나는 거야. 중간고사 범위까지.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이것만 머릿속에 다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이제 맨 처음 배우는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렵다라고 그러는 건 맞아. 근데 그게 익숙해지려면 했던 문제를 계속 10번씩, 20번씩 써가지고 손가락을 빨리 해야 돼. 뭐 여러분들 초등학생 때를 기억해봐. 한 자릿수 더하기는 그렇다 치자 한 자릿수도 어려웠다고 너네. 2 더하기 3은 몇이니? 그러면 우리 조카만 해도 2 더하기 3은 몇이니? 그러면 4 막 이런다고. 그럼 나 바보 새끼 막 이런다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어른의 눈이지만 장난 많이 치니까. 근데 이제 그게 다 마스터했어. 근데 두 자릿수로 갔어. 두 자릿수 23 더하기 45. 지금도 어렵잖아. 암산 잘 안 되잖아. 왜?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23 더하기 45 뭐 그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라고. 구구단 게임 해봐 니네. 88에 88에 79 46에 잘하잖아. 그럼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구구단 게임이야 지금. 맞춰나가는 거라고. 퍼즐. 그럼 예를 들어 진짜 잘 안 되잖아. 니네가 도전의식이 없어서 지금 막 두려워하는 거야. 틀리면 어때? 될 때까지 해보는 거지. 예를 들어 확인 5번에 글자 왜 이래? 확인 5번에 뭐 예를 들어 몇 번 할까? 한 5번? 5번이 좀 더럽게 생겼으니까 9x제곱 마이너스 15xy 그 다음에 플러스 4y제곱, 4y제곱 이렇게 돼 있대요. 오케이? 저 일본 좋아하지 않아요. 아셨죠? 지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저 일본말 되게 잘하거든요. 뻥이에요. 자, <laughs> 그러면 봐. 아, 대충 해봐. 만약에 예를 들어 니네 두려워하지 말라고. 될 수 있는 걸 해보는 거야. 3x, 3x. 오케이, 됐네. 아, 얘 뭐야? 뭐 y, 4y 이렇게 할래. 그럼 얘 맞춰줘도 4y 제곱 됐네. 그럼 얘 해본 거야. 똥, 똥, 똥꼬, 똥꼬. 어허, 3xy, 12xy? 15xy인데? 뭐 이런 거잖아. 안 됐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번 때려보는 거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12xy, 마이너스 3xy, 오케이, 됐네. 이렇게 보는 거라고. 그냥 무조건 도전의식. 아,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나와요? 오늘 운이 좋은 거야. 나도 안 나올 땐 뒤지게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죠? 2번? 아, 6번? 몇 번? 몇 번 볼까 또? 한 4번 봐봐. 4번? 4번. 이 최대한 더럽게 생긴 걸 보자고. 12a의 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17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5b의 제곱 이렇게 돼 있대요. 오케이. 또 해보는 거야. 하, 젠장 6a, 2a 이렇게 봤대. 그 다음에 뭐 5b, b 이렇게 봤대. 아직 요거 마이너스는 안 맞춰준 거야 대충. 오케이? 이렇게 해본 거야. 10ab, 6ab. 자, 안 됐네. 그쵸? 이렇게 보는 거야. 안 됐네. 아씨. 그 다음에 이제 수정 작업 들어가는 거지. 이게 아니야? 니까짓 게. 이렇게 가보자고. 오케이? 30. 아, 2ab. 이렇게 운이 나쁠 수 있잖아요. 안 됐네? 그치? 안 됐네? 아, 그럼 여기 한번 수정해볼까? 이러는 거지. 이 대가리를 굴리는 거야. 아, A, 12A. 이렇게 보자고. 그럼 맞춰졌네? 땡땡 12AB, 5AB, 17AB. 그쵸? 맞아? 그 여기에 어디에? 뚜들어빠빠? 안 됐네? 그치? 안 됐잖아 또. 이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를 때려줘야 되는데 안 됐잖아. 이해됨? 무슨 말인지? 됐어? 그럼 맞출 때까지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 이제? 야, 맞출 때까지 하자. 그러면 4, 3 됐네. 4, 3, 4A, 3A 이렇게 맞췄다고. 맞아? 선생님이? 그럼 얘는 20AB, 3AB. 그럼 20AB에서 3AB를 빼면 17AB가 되는데 이건 지금 마이너스 17AB니까 내가 여기다 마이너스 때려줄게. 그럼 마이너스 20AB 플러스 3AB 마이너스 17AB 됐네. 그럼 얘는 4A 플러스 B 곱하기 3A 마이너스 5B 베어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됐어요? 아, 이렇게 맞춰 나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선생님 뭐 쉬운 방법이 없나요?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능숙해져야지 그 다음 게 보이는 거야. 오케이? 뒷페이지 넘겨봅시다.
자, 뒷페이지 넘기시면 기본 문제 6번을 좀 볼게요. <clears throat> 두려워하지 마. 수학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야. 응? 될 때까지 하는 거야. 될 때까지. 그 정도의 노력은 있어야죠. 오케이? 괜찮아요. 몰라도. 근데 이제 에이씨, 모르면 안 될 때도 있어요. 아셨죠? 오케이? 예, 다항식이 있대. 짧게 마이너스 ax. 나 이번 판에는 되게 진지하게 가려고 그랬는데 2 이렇게 돼 있대요. 봐봐. 얘가 있는데 얘가 x-1을 인수로 가질 때, 자, 봐봐, 봐봐. 상식이야. 지금부터 상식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상식. 오케이? 이런 말들이 여러분들한테 보일 거라고. x-1을 인수로 가질 때. 오케이? 또는 x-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이 두 말은 어떤 말이야? 같은 말이야. 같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봐봐. x-1을 인수로 갖는다. 그 다음에 x-1로 나누어 떨어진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뭐야? 나머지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예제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얘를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그럼 얘는 xx 1, 2 아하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를 딱 봤을 때 얘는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를 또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고 있는 다항식이라고. 그러면 문제에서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는다는 건 얘하고 어떤 거하고 곱해져서 얘가 됐겠네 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고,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거, 나눠 떨어진다는 말은 나머지가 없다라는 말이라고. 이게 인수분해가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 말은 얘가 x-1을, 이거 밑에 써있네. x-1을 인수로 갖는다는 말은, 오케이? 인수분해를 했을 때 얘는 x-1을 인수로 이렇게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기 어떠한 괄호가 있겠군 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이해됨? 그랬을 때 얘와 얘가 곱해져서 얘를 만들 수 있는 어떠한 걸 찾으라는 건데 동현아, 꼭 굳이 지금 필통을 지우개로 지워야 되겠니? 그쵸? 그러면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적절한 식을 여러분들 보고 찾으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나는 하나는 찾을 수 있겠네. 뭘 찾을 수 있겠어? x하고 모새끼하고 곱해서 4x제곱을 만드는 최고차항을 찾을 수 있겠네. 이게 몇이 나와야 되겠어? 4x. 그 다음 난 여기 몰라요. 뭔지 몰라요. 플러스. 모르니까 미지수로 잡겠지. 이렇게. 맞아? 그럼 얘 전개를 해볼까? 똥똥. 아, 4x제곱. 이해됨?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보고 이거 전개를 하라 그러면 4x제곱 bx 마이너스 4x 이렇게 쓴다고. 그 다음에 또 x로 묶는다고. 그러지 마시고 플러스 x의 항은 뭐가 있겠고, 아, b가 있겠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4가 있겠고, 얘 곱하면 마이너스 b 있겠고, 이렇게 한 방에 써주는 것도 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스킬이 나온다고. 그러면 아하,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말인 거네 지금. 그치? 그럼 4, 4 똑같겠고, 이 x의 개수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a인데 좌변에선, 우변에서의 x의 개수는 뭐가 된다는 거야? b 빼기 4가 된다는 얘기고. 그지? 좌변에서의 상수항은 몇이고? 9고. 그 다음에 우변에서의 상수항은 마이너스 b가 되는군. 이렇게 보는 거잖아. 이해됨? 그러면 b 값은 뭐가 되는 거야? b 값은 마이너스 9가 된다라는 말인 거고, 여기에 마이너스 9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9 빼기 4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3이 돼서 아, 우리가 찾는 a의 값은 13 얘가 되겠다라고 보는 거겠죠. 오케이? 그랬을 때 얘는 상수 a는 13으로 나왔고, 그 다음 뭐하래? 다시 13을 집어넣어서 여러분들 보고 뭐하래요? 다른 한 인수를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치? 근데 뭐 13을 집어넣어서 다른 인수를 찾을 필요가 있나요? 없죠. 아까 어디 있어? B값이 뭐라고 나왔으니까? 얘라고 나왔으니까 요 마이너스, 요 플러스 b 자리에 마이너스 9를 이렇게 발라주면 우리가 찾는 다른 하나의 인수는 4x 마이너스 9 얘가 이렇게 나오겠다라고 얘기를 하겠네. 어렵죠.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는 다른 한 인수는 4x 마이너스 9고 a의 값은 몇이 된다? 13이 된다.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라고. 이해됨? 오케이? 안 되면 집에 가서 좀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좀 이따 이제 풀 시간 또 있으니까 한번 풀어볼 거고, 그 다음에 기본 문제 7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라고 볼게요. 얘를. 그리고 여러분들 좀 연습 좀 할게요.
카메라 좀 끄고 존나게 맞으면서. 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X제곱의 계수가 이 100% 나와. 이거는 엄마 아빠도 풀어봤던 문제야, 이 문제는. 알았지? 오케이? 이 되게 오래된 문제예요, 이 문제는. 엄마 아빠한테 가서 모르면 물어보시면 돼요. 분명히 100% 까먹으셨어요. 아셨죠? 오케이? 자, x제곱의 계수가 1인 어떤 2차식을 윤모는 x의 계수를 잘못 보아 x 더하기 2, x 빼기 6으로 인수분해하였다. 항상 잘못된 거야. 이 새끼들이 왜 항상 잘못 보는 건지 모르겠어. 그치? 제대로 보면 문제가 안 나오잖아. 이렇게 됐대. 이 윤모는 뭘 봤대? 2차식을 x의 계수를 잘못 보아. x의 계수를 잘못 보아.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대요. 항상 이런 방식으로 보는 거야. 윤모라는 새끼가 x의 계수를 잘못 봤대. 맞아? 이걸 잘못 봤대. 그러면 다른 건 다 잘 본 거라고. 오케이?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게 지금 맨 처음에 2차식을 찾아야 되니까 처음에 2차식에서 x의 계수는 잘못 봐서 얘로 이렇게 표현했다니까 얘는 보지도 말고 윤모가 제대로 본 거는 상수항은 올바르게 본 거야. 상수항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찾아내는 건 상수항은 몇이란 얘기야? 오희야? 상수항은 몇이란 얘기야 여기서? 마이너스 12. 얘가 우리가 찾는 2차식의 무슨 항? 상수항이란 얘기야. 그냥 외우는 거야 이런 건. 알았지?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창민이가 있대요. 창민이는 뭐를 잘못 봤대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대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를 했대. 그러니까 얘는 상수항을 잘못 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뭘 잘 본 걸까? x의 계수는 올바르게 본 거야. 이렇게 가라고. 그럼 여기서 x의 개수만 찾으면 돼. 여기서 x의 개수는 뭐야? 3x 마이너스 2x 1이겠지. 어차피 최고차항의 계수는 x제곱의 계수는 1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봐봐. 원래 처음에 2차식은 x제곱의 계수는 1이라 그랬으니까 얘고, 제대로 본 x의 계수는 1이라 그랬으니까 더하기 x가 되겠고, 제대로 본 상수항은 몇이 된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2. 이게 처음에 주어졌던 2차식인 거야. 얘를 인수분해하래. 그러면 얘는 x, x, 4, 3 쓰겠고 어디에 마이너스 할까?
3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4x 마이너스 3x x 되겠지. 그럼 인수분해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4에다가 x 빼기 3이요. 이러고 문제가 종료되는 거란다. 라는 얘기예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오케이? 오늘의 진도는 여기까지고요. 숙제는 87페이지 14번까지 여러분들이 이번 주말에 할 거 많네요. 그 프린트도 해야 되고 여기까지도 해결을 하셔야 되고 정말로 모르겠는 건 내비두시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선생님 또 질문 받을 거예요. 아셨죠? 다만 기초적인 문제를 이번 주말에 와서 2시부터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는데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은 다음 시간에 또 힘들어져요. 계속 힘들어질 거라고 이제. 알았지? 왜냐면 내가 미리 얘기하지만 아직 우리 시작도 안 했어, 인수분해는. 이 익숙해져야지 그 다음 시작이 돼. 익숙해져야 되는 게 이번 주 주말의 목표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저는 이제 카메라를 끌 테니까 앞에 미비된 거 계속 하다가 모르는 거 이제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8번, 확인 9번도 지금 풀어보시고, 또 안 되면 또 질문하시고, 시작.